못 들었냐? 빨리 가야 된다. 우리 해골성이 큰일 났다. 우리의 본고지가 지금 적들 체스왕국에 의해서 완전 포위됐다고 한다. 얘들아, 빨리 전진하도록 하여라. 모든 해적들을 모아라. 예, 모두 빨리 전진할 수 있도록 하라. 예, 가자. 감히 우리 해골성을 공격하다니. 체스왕국 끝장을 내버리자. 와, 빨리 가자. 빨리 전진해라. 예. 해골성이 지금 문제가 있다. 해골성이 종포위가 당했단다. 우리가 빨리 가야 돼. 가자. 둥둥둥. 아니, 감히 우리 한 번도 함락된 적이 없는 해골성을 공격하다니. 이놈들, 너희들은 이제 끝장이야. 예, 제가 직접 별동대를 몰고 가겠습니다. 그래, 빨리 작은 배로 속도를 빨리 내도록 하여라. 알겠습니다. 얘들아, 빨리 가자. 예, 빨리 가자. 해골성이 위험하다. 해골성이 위험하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무슨 말입니까? 지금 체스왕국이 전 공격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체스왕국이 말입니까? 예, 흑기사님. 지금 우리 기사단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우리 사자성이 위험하다고 합니다. 안 되겠습니다. 우리 기사단이 잠시 빠져나온 사이에 적들이 공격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우리 기사단 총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흑기사님, 저요 일단 최대한 빨리 우리 청기사님하고 달려가십시오. 나머지 기사단도 저희가 모아서 황금 기사단도 같이 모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가십시오. 가자. 예. 큰일 났구나. 체스왕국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어. 그럴 줄 알았습니다. 체스왕국이 언제든 움직인다고 했는데 결국 시기를 오늘로 잡았군요. 벌써 해골성은 거의 함락 직전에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 강력한 해골성이 말입니까? 누구도 건져볼 못했는데요. 그래서 저나도 지금 해골성도 지금 문제가 심각하고 해골 해적단들이 지금 그쪽으로 총 몰려들고 있답니다. 이럴수록 빨리 우리 사자성도 강력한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모든 기사단을 소집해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가십시오. 예.